당선거관리위원회와 관련돼서 박근혜 후보 측의 불법 선거운동에 대해서 당선관위에 제재 요청을 하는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자 선관위는 행사장 내외부의 피켓을 다 합쳐서 10개 이내를 제외하고는 그 어떤 형태의 청중의 열기를 고조하는 도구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의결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후보 측에서는 이러한 선관위의 의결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다종다양한 위법 행위를 했습니다. 먼저 이거는 광주 합동연설회장에서 박근혜 후보 측에서 수천 명의 청중들에게 무차별 살포한 이른바 박근혜 부채입니다. 당시 저 역시 현장에 있었습니다만 날씨 탓으로 거의 대부분의 참석자들이 이 부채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방금 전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당선거관리위원회 의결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당선관위 측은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제작하는데 제작 비용이 들었을 것이고요. 이거를 무료로 살포하는 행위가 단순한 열기 고조 도구를 사용했다라는 위반 행위를 넘어서 이것도 어디까지나 제작비가 든 그런 제품인데 무상증여에 해당될 수도 있는, 따라서 우리가 선거운동 기간 유권자들에게 식음료를 제공하거나 어떤 금품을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 역시도 그런 위반 소지가 충분히 있다. 원가가 얼마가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역시 그런 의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거 역시 이제 광주 합동연설회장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박근혜 후보 지지자들이 빨간색 풍선을 수십 개를 이거 들고 있는 이런 장면입니다. 이 역시도 열기를 고조시키는 도구에 해당됩니다. 이 빨간 풍선에는 박근혜 후보의 이니셜 로고, 비읍, 기역, 히읗 이게 써져 있는 풍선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명백한 위반 행위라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서울 합동연설회 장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흰색 상의를 입은 젊은 청년들이 목에 붉은색 스카프를 두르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이 모습을 보고 박근혜 키즈들이 붉은색 스카프를 둘렀다 이런 말도 나왔는데요. 이거 역시도 금지 행위로서 합동연설회장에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위임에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 서울 합동연설회장 그 주변에서 박근혜 책, 여풍당당 박근혜라고 하는 책을 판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것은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어서 지금 서울 선관위에서 조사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각한 것이요. 이 버스, 이른바 버스떼기, 차떼기 동원 의혹입니다. 여기 보면 대한민국 박사모 양평군 지회라고 하는 이게 부착된 버스입니다. 이 버스를 타고 박사모 회원들이 집단적으로 조직적으로 합동연설회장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광주 합동연설회 당시에 박근혜 후보 지지자들이 타고 온 그런 버스 차량을 촬영한 사진입니다만, 버스 넘버를 보면 아시다시피 대구에서 온 차도 있고요. 서울에서 온 차도 있고요. 경기에서 온 차도 있고요. 경북에서 온 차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국 경향 각지에서 이 버스로 조직적으로 실어 날랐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도로 장거리 버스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액의 버스 대여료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과연 이 많은 비용이 누구에 의해 조달됐으며 어떻게 이 버스 회사 측에 지불이 됐는가가 밝혀진다면 이것도 명백한 금권 선거로서 당 선거관리위원회 규정뿐만 아니라 공직선거법 위반 행위라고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영상으로 저희들 자원봉사자들이 불법 책 판매 현장과 불법 버스 동원 의혹 현장을 촬영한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이토록 박근혜 후보 측에서는 공직선거법이 명백히 금하고 있고 또 당 선관위의 의결로서 금지하고 있는 행위를 밥 먹듯이 어기는 이런 행위를 이제까지 일삼아 왔습니다. 이에 김문수 후보 측은 당 선관위에 이상의 불법 선거 운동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해서 신속한 징계를 내릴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제 합동연설회가 인천과 경기 두 군데만 남았습니다. 저희들의 이러한 명백한 근거, 물증이 있는 정당한 문제제기에도 불구하고 당 선관위가 이렇다 할 납득할 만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마지막 남은 인천 경기 연설회에서도 이와 유사한 박근혜 후보 지지자들의 행위가 재발이 된다면 이것은 그야말로 공정경선 관리의 기본적 책무를 방기하는 그런 선거관리위원회로 라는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희는 여기서 기자회견을 마치고 바로 이 모든 증거 자료들을 첨부해서 당 선관위에 이 제재 요청서를 접수시킬 예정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저희가 요 내용으로 당 선관위에 요청서를 좀 접수를 시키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여기
아, 네.
박근혜 후보 측의 불법 선거운동 그거 모든 자료를 이렇게 담아왔고요.
그러면 네, 네, 네,
요 동영상 CD도 있고, 예, 저희들이
예,
보여좀 주세요.
예. 이건 광주 연설회 때 자료인 거죠.
이렇게 광주 부채하고 요거 쓰고요.
광주. 네, 예.
요거 이제 박사모.
이것도 광주 사진인가요?
예.
예. 네.
그다음에.